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극대 극소랑 관련된 모의고사 문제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했습니다. 일단 최고차항 계수 일인 삼차함수니까 에프엑스는 이렇게 될 거고, 얘를 미분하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이렇게 되겠죠. 근데 가를 보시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프라임엑스는 에프프라임-x랑 같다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에프프라임엑스는 이차함수죠. 이차함수는 이렇게 지금 그릴 수가 있는데, 지금 x축 이렇게 있다고 할 때 x를 넣었을 때 이 y값, 이 식, 이 함수가 지금 y는 에프프라임엑스라고 하면 여기 y값이 f' 지금 x겠죠. 그럼 제가 마이너스 x를 넣었을 때 여기 나오는 y값이 f'에 마이너스 x를 넣은 값 이렇게 표현하겠죠. 근데 얘랑 얘랑 같다는 말이 이 축에 대해서 대칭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x고 여기가 마이너스 x니까 가운데는 영이 있겠죠. 그러니까 에프프라임엑스가 지금 y축 대칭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나에서 함수 에프엑스는 x는 일에서 극소값 영을 갖는다고 얘기했죠. 일단 에프엑스가 극소값을 가지니까 미분한 그래프는, 이게 지금 미분한 그래프인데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기준으로 에프엑스를 그리면 증가, 감소, 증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근데 문제에서 x는 일에서 극소값 영을 가진다 했으니까 여기가 지금 일이고 여기 y값이 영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겠죠. 근데 지금 에프프라임엑스는 y축 대칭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y축 대칭이니까요. 그러면 극대값은 마이너스 일에서 가지겠죠. 이 값을 찾으라는 게 문제죠. 에프엑스의 극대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니까요. 자, 그럼 여기가 지금 y좌표가 영이란 말은 x축을 그렸을 때 이렇게 에프엑스랑 접하게 그릴 수 있다 이 말이죠. 여기서 지금 접한다 이 말이죠. y값이 영이니까요. 그러면 이 값을 찾기 위해서는 에프엑스를 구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되는데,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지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할, 만들 수가 있죠. 에프프라임엑스는 일 넣어서 영 되고 마이너스 일 넣어서 영 되니까 얘는 인수분해했을 때 x 플러스 일이랑 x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최고차 계수가 삼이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전개하면 결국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게 이거랑 똑같은 식 돼야 되니까 a는 영 돼야지 되겠고 b는 마이너스 삼 돼야 되겠죠. 그래서 a가 영인 걸 알 수 있고 b가 마이너스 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c만 구하면 되는데, 아까 전에 에프엑스는 x는 일에서 극소값 영을 가지니까 에프 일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 주시면 일, 그리고 이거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이건 영 돼서 없어졌습니다. 그게 영 돼야 되니까 c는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이라는 것까지 구해냈고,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극대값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플러스 삼.
얘는 이, 그래서 사. 이게 극대값이 되는 것입니다. 다르게 에프엑스를 구하려면 여기서 일에서 지금 튕기니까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만 알면 나머지 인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이게 일 대 일 대 일 돼야 되니까 여기가 일이고 영이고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x 플러스 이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최고차 계수 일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는 완성이 된 겁니다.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제곱해서 사 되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이죠. 그럼 곱하면 사가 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만약에 지엑스가 이 차고 이런 게 성립한다고 치면 지엑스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여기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에이 마이너스 엑스랑 a 플러스 x랑 y 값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a고 a에서 x만큼 떨어진 곳에 a 플러스 x가 있을 건데 그때 y 값, 그게 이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x만큼 왼쪽으로 떨어진 곳에 a 마이너스 x가 있을 건데 거기 y 값, 그게 이거죠. 그거 둘이 같다는 말은 이 y 값이 같다는 말이고 결국 가운데 x는 a가 있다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만약에 일을 넣으면 지엑스는 일에 대해서 대칭인 거고 a에다 영을 넣으면 지 마이너스 x는 지엑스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x는 영에 대해서 대칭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y축 대칭인 함수를 우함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함수는 짝수차로만 돼 있어야 됩니다. 아까도 보시면 에프엑스가 지금 a가 영 됐죠. 그래서 홀수차가 사라지고 짝수차만 남아서 y축 대칭 우함수가 되는 거죠. 이게 없어져야지 마이너스 x를 넣어도 제곱하니까 플러스 x가 되면서 원래식 에프프라임 엑스를 유지를 하겠죠. 그래서 홀수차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x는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값을 갖는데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값을 가지니까 미분해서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 되겠죠. 그래서 이 가에서 알 수 있는 거는 f 미분해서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 된다. 이걸 알 수 있는 거고요. 에프엑스가 삼 차니까 미분하면 당연히 이 차겠죠. 이렇게 에프프라임 엑스를 표현할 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삼을 넣은 거랑 삼을 넣은 거랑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을 여기 있다고 치고 삼을 여기 있다고 치면 이 y 값이 같다는 얘기니까 가운데 뭐가 있다는 얘기죠? 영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에프프라임 엑스가 y축 대칭이라는 얘기를 이렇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미분해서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 된다면서요. 그러니까 x축 이렇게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인 거죠. y축 대칭이니까 여기가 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에프프라임 엑스의 그래프인 겁니다. 여기다 다시 그려볼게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인 거죠. 그럼 이걸 가지고 에프엑스를 그리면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일단 이걸 보면서 기역을 한번 볼게요. 도함수 에프프라임 엑스는 x는 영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이게 에프프라임 엑스죠. x 영 넣었을 때 y값 최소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말입니다.
자, 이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했는데 y는을 붙여보세요. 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고 y는 에프이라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두 점에서 만나냐 그거 물어보는 겁니다. 이 그래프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니까 여기 y 값이 에프이거든요. 그럼 y는 에프이는 이렇게 생긴 상수함수죠. y는 에프엑스랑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죠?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디귿은 이렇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을 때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금 가운데가 영이죠? 그럼 지금 여기가 지금 변곡점이 엑스 영에서 가지는 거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여기 어디쯤 마이너스 일이 있겠죠. 그럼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그으면 변곡점 끊는 이 선을 기준으로 일 대 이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 길이도 일 대 이가 되는 거죠. 근데 이 길이가 지금 일이죠. 그럼 여기는 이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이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영이니까요. 그래서 여기는 이 에프 이, 여기서 접선이 다시 만나는 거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지엑스는 이차함수인데 최고차 계수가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엑스는 이렇게 둘 수 있겠죠. 그리고 가를 보시면 뭐 이런 조건을 만족하고 나를 보시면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고 했는데 이 세 개를 먼저 한번 주목을 해볼게요. 이 오른쪽에 있는 것들을 다 왼쪽으로 넘겨서 써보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 있는 걸 왼쪽으로 넘긴 겁니다. 그럼 여기는 영이 남겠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이걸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새로운 함수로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라고 하면 이렇게 두겠다는 거고, 여기에 알파를 넣으면 이거에 의해서 영 되죠. 그러니까 에이치알파는 영인 거고, 이거 미분해서 알파 넣어도 영이고 이거 미분해서 베타 넣어도 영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거니까 여기서 이거를 빼면 당연히 삼차함수겠죠. 그리고 최고차 계수도 일인 삼차함수가 됩니다. 그럼 얘를 미분하면 몇 차함수죠? 당연히 이차함수겠죠. 에이치엑스가 엑스세제곱으로 시작하니까 얘는 미분한 거니까 삼 엑스제곱 이렇게 시작하는 이차함수가 될 겁니다. 근데 그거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y는 h'x를 그린다고 하면 이렇게 x축이랑 만난 점이 알파랑 베타라는 겁니다. 사실 베타랑 알파인지 알파인지 베타인지 지금 정확하게 알 수가 없네요. 그럼 알파가 큰지 베타가 큰지 알기 위해서 지금 이 부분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G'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엑스는 이 차죠. 그러면 G'x는 얘를 미분한 거니까 사 엑스 플러스 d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거기다가 알파를 넣은 게 마이너스 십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 알파 플러스 d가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거죠.
그리고 베타를 넣으면 십육이 된다고 합니다. 사 베타 플러스 d가 십육이라는 거죠. 그럼 당연히 누가 더 큰 거죠? 베타가 더 큰 거죠. 알파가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그냥 생각해봐도 지엑스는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인데 미분해서 알파 넣었다는 거는 알파 넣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알파는 왼쪽에 있어야 되고 미분해서 베타 넣는데 십육 나왔다는 거는 베타 넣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십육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어야지 이 부분이 지금 증가하고 있으니까 기울기가 십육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알파가 작고 베타가 큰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알파를 쓰고 오른쪽에 베타를 써주시면 되고요. 이걸 보면서 우리는 에이치엑스를 대충 그리겠죠. 그러면 이렇게 증가, 이렇게 감소, 증가하는 게 y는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될 거고요. 아까 전에 에이치알파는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y좌표가 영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x축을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에이치엑스식은 여기 지금 알파에서 튕기니까 x 마이너스 알파를 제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를 모르는데 거길만 알아내면 나머지 인수 찾을 수 있겠죠. 이 삼차함수의 그래프에서 지금 알파에서 극대가 나오고 베타에서 극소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그 가운데 변곡점이 있겠죠. 그러면 이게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 칸을 구해서 베타에다가 더해주면 여기 x좌표가 나오겠죠. 근데 이 한 칸은 이 차이를 반 나눈 겁니다. 이 차이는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되죠. 그래서 이 한 칸은 베타에서 알파 뺀 거를 반 나눈 겁니다. 그러면 베타에서 한 칸만 가면 여기 x좌표 나오니까 이거랑 이거를 더해주면 여기 x좌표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는 베타랑 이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더해준 값일 거고요. 그게 이분의 삼 베타 마이너스 알파죠. 그러니까 여기는 x 빼기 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를 빼도 얘 최고차 계수는 안 바뀌죠. 그러니까 최고차 계수는 일이니까 여기 아무것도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는 G 베타 플러스 일에서 F 베타 플러스 일을 뺀 겁니다. 지금 우리 이걸 에이치엑스라고 하기로 했죠. 여기다 베타 플러스 일을 넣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인 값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h에다가 베타 플러스 일 넣은 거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 구해라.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한 에이치엑스 이 식에다가 x 대신 베타 플러스 일을 넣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베타 플러스 일 빼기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베타 플러스 일 넣으면 베타 플러스 일 빼기 이거, 그럼 얘는 통분하면 이분의 이 베타 플러스 이니까 빼기 이분의 이거 해주시면 마이너스 어차피 위에 분배될 겁니다. 그럼 이 베타 빼기 삼 베타니까 마이너스 베타 될 거고요. 이, 그 다음에 이건 플러스 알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밑에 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분의 알파 빼기 베타라고 쓸게요. 알파 빼기 베타 플러스 이, 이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 계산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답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가 알파 베타 각각을 구할 수는 없고 베타 빼기 알파만 구할 수 있으면 이거 둘 다 대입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까 전에 g 미분한 거에다가 알파 넣은 거, 그게 마이너스 십육, 그게 이 식이고요. G 미분한 거에 베타 넣은 게 십육, 그게 이 식이었죠. 이거 둘이 빼면 d 사라지면서 알파 빼기 베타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둘이 빼면 사 알파 빼기 사 베타인데 그게 이거 둘이 빼면 마이너스 삼십이입니다. 사로 나눠주면 알파 빼기 베타는 마이너스 팔이겠죠. 그러니까 베타 빼기 알파는 그냥 팔이 될 거고요. 그럼 여기 더하기 일 있으니까 구 제곱하면 되겠죠. 여기는 알파 빼기 베타에는 마이너스 팔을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이고 이 나누면 마이너스 삼이겠죠. 그래서 이거 팔십이랑 마이너스 삼 곱하면 마이너스 이백사십삼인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마이너스 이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그냥 이백사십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의고사 문제 세 개 풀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